안녕하세요, 미니당근입니다. 네, 방금 보여주셨나요? 제가 오늘 아이스크림을 만들 건데 방금 전에 까먹은 게 있어갖고 포기를 했어요. 어쨌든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요, 아이스크림 콘 껍데기가 필요하고요. 이건 땡땡 콘입니다. 저는 그런데 이거를 지금 미리 잘랐어요. 왜냐면 방금 전에 찍었어서 이렇게 잘랐고요. 미니미니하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거 안 자르신 분이 계신다면은 가위도 필요하겠죠. 핀셋, 천사점토, 자신이 좋아하는 색의 물감, 오렌지 컬러. 그럼 시작해볼게요. 일단 여기에서 아이스크림 정도의 일단 양을 좀 맞춰주세요. 이거 출처는 저고요. 일단 이거를 이렇게 하시고 이쪽을 길다랗게, 만약에 이게 떨어지신다면은 그런 거는 그냥 그 목공풀로 붙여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주셨으면은 이제 이거를 그 좋아하는 색 컬러로 전 소량 콕콕 조금씩만 짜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더 섞어주셔야겠죠. 네, 이렇게 섞어주고 왔는데 너무 핑크빛이 나요. 그래서 좀 더 이거 오렌지색이 아니라서 그런지, 오렌지가 아니라는 건 아는데 색깔이 오렌지로 비슷해져 있거든요. 네, 섞어봤자 티가 안 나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딸기 맛으로 할게요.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끄터리만 이렇게 뾰족하게 하시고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주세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좀 넉넉하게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 동그랗게 모양 잡아주면서 하셨으면은 이제 핀셋으로 여기 이쪽 이런 부분을 표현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노트북으로 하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하셨으면은 얘가 잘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진짜 귀여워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일단 두고 말릴게요. 근데 이번에는 콘에 들어있는 거를 만드실 거면은 똑같이 만드신 다음에 목공풀만 여기 안에다가 칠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아이스크림 만들기였습니다.